베트남은 9월에 1600만에서 1700만 도즈의 백신을 추가로 받을 수 있다. 약 3,300만 도즈의 코로나19 백신을 받은 베트남은 이달에 1600만에서 1700만 도즈를 추가로 받을 수 있다. 지난달에는 베트남이 받은 백신의 양이 1600만 도즈 이상을 받아서 크게 증가하여 총 3,300만 도즈의 백신을 받았다. 8일 백신에 관한 외교 실무그룹 회의에서 외교부가 발표한 성명에 따르면 베트남은 이달에도 계속해서 1600만에서 1700만 도즈를 추가로 받을 수 있다고 했다. 베트남은 백신 외에도 일본, 인도, 스위스에서 다수의 효과적인 치료제를 수입했으며 20개 이상의 파트너, 국제기구 및 주재원의 지원으로 수천만 달러 상당의 의료 장비를 받았다. 백신 외교 실무 그룹의 회원들은 초기 결과가 매우 시기적절했으며 전염병 예방 및 통제에 직접적으로 기여하여 지난달에 전국의 많은 지방과 도시에서 예방접종을 가속화하는 데 기여했다고 말했다. 베트남은 공동체 면역을 달성하기 위해 올해까지 1억 5천만 도즈의 백신을 접종하여 인구의 약 70%를 예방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. 8일 기준 누적 코로나19 백신 접종량은 2357만 7,917회이며 이 중 1차 접종은 1980만 9,234회, 2차 접종은 376만 8,683회이다. 메이아메이아메이다 메이다 메입 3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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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회.